마무리하고 하겠습니다. 네. 저희가 아쉽게도 저희 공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기타 치는 친구가 타지로 가게 돼서 저희가 이제 이월 달을 끝으로 이번 연도에는 아마 좀 일 년 정도 이렇게 쉬어갈 예정인데 많이 남은 공연에서도 보고 어, 혹시라도 안 좋은 감정이 있더라도 꼭 와서 인사했으면 좋겠어요. 좋은 감정이 있으면 당연히 와야 되지만, 그러니까 제 말은 음, 다 그냥 솔직히 말해서 너무 그냥 다 보고 싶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<laughs> 응원해주셨던 분들도 꼭 얼굴 보고 얘기 좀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. 해를 삼킨 하루 할 텐데 경석이가 멘트 한번 하고 싶다 해서 잠깐 하겠습니다.
어쩌면 마지막이 될 네스트나다. 어, 삼 년간 많은 일이 있었는데, 많은 일도 있었고 좋은 공연도 많고 좋은 추억도 많았는데, 네, 그렇게 됐습니다. 이해해 주실 거라 믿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격주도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해를 삼킨 하루라는 곡은 어, 이제 아침에 일어, 눈을 떴을 때 이제 떠있는 해가 너무 야속하고 아침에 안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수환 형이 만든 곡인데, 저희가 아침에 일어나면 저희 카프 카톡방에서 아 출근 출근 뭐 어쩐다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항상 하는데, 그런 부분에서 전적으로 동감하는 곡이고 제가 사랑하는 곡이기도 하고 모든 곡을 사랑하지만 특히 유별나게 사랑하는 곡이기도 하고, 그러고 이제 지금 얼마 안 남았으니까 형이, 그래서 유독 더 아침에 뜨는 해가 야속하더라고요. 그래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잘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들려드리겠습니다.
난 몰래 감춘 나의 하루 오늘 혼자서 삼켰네요. 기다려왔던 내 작은 꿈을 오늘 혼자서 삼켰네요. 오늘도 난 빛바래 가는 밤 안고서 꿈을 꾸죠. 내일 다 없어져버릴 줄 모르고 기도하고 또 숨을 쉬죠. 나 언제나 피고 있는 줄 모른 채 매일 아침 난 또 해를 삼켜. 오늘도 난 빛바래 가는 밤 안고서 꿈을 꾸죠. 내일 다 없어져버릴 줄 모르고 기도하고 또 숨을 쉬죠. 나 언제나 피고 있는 줄 모르고 눈을 감고 나 언제나 피고 있는 줄 모른 채 눈을 감고 또 숨을 쉬죠. 나 언제나 피고 있는 줄 모르고 매일 아침 또 해를 삼켜.
감사합니다.